2026년 1월 금융시장에 정말 전례 없는 충격이 닥쳤습니다. 단 하루 만에 귀금속 시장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건 바로 이 충격적인 숫자에서 시작됐습니다. 마이너스 36%. 단 하루 만에 은 가격이 무려 36%나 폭락한 겁니다. 이건 정말이지 역사상 최악의 일일 하락폭이었어요.
이게 은에서 그쳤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었죠. 안전자산의 상징, 바로 금마저 40년 만에 최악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무려 12%나 폭락했어요. 시장은 그야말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정말 단 몇 시간 만에 수조 달러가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 전례 없는 붕괴의 뒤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원인을 하나씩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죠. 비극의 그날, 2026년 1월 30일. 대체 그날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그렇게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을까요? 이 숫자들이 당시의 충격을 정말 그대로 보여줍니다. 금은 온스당 5,595달러에서 4,700달러로, 은은 121달러에서 74달러로 그냥 수직 낙하해버렸습니다. 말 그대로 단 몇 시간 만에 수조 달러가 허공으로 사라져버린 셈이죠.
그런데 이런 숫자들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단 한 번의 거래로 수만 달러, 우리 돈으로 수천만 원의 손실을 보면서 강제로 포지션을 청산해야만 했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개인들에게 닥친 금융 재앙이었어요.
근데요, 이 붕괴는 그냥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정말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었죠. 자, 이제 그 무서운 폭풍을 만들어낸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겠습니다.
이 붕괴를 이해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열쇠가 있습니다. 첫째, 시장이 너무너무 뜨거웠어요. 극심한 과매수 상태였죠. 둘째, 공격적인 증거금 인상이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시장을 강타한 갑작스러운 정책 충격. 이 세 가지가 맞물린 겁니다.
첫 번째 단서를 풀려면 우리가 상대 강도 지수, 줄여서 RSI라는 걸 좀 알아야 하는데요. 이건 시장이 얼마나 뜨겁게 달아올랐는지 보여주는 일종의 온도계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보통 이 수치가 70을 넘으면 너무 과열됐는데 하는 경고등이 켜진 셈이에요.
당시 시장의 온도는요, 그냥 뜨거운 수준이 아니라 그야말로 펄펄 끓고 있었습니다. 금의 RSI가 90, 은은 무려 93.86까지 치솟았죠. 이건 1980년 이후 최고치였습니다.
시장은 이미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비이성적인 열기로 가득 차 있었던 거죠. 작은 충격에도 언제든 터져버릴 수 있는 melt-up 상태였던 겁니다. 두 번째 요인은 바로 공포의 마진콜이었습니다. CME 그룹이 증거금을 갑자기 확 올려버리니까 빚을 내서 투자했던 사람들은 당장 돈을 더 채워 넣어야만 했어요. 근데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브로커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강제로 팔아치워 버립니다. 이 매물이 쏟아지면서 하락의 물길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됐죠. 자, 이렇게 시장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도화선에 불을 붙인 결정적인 한 방이 있었습니다. 바로 워시 효과라고 불리는 사건이죠. 이 모든 혼란의 도화선에 불을 붙인 건 다름 아닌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였습니다. 차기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라는 인물을 지명했다는 소식이었죠. 아니, 한 사람의 이름이 어떻게 시장 전체를 이렇게 무너뜨릴 수가 있었을까요? 원래 시장은요, 연준이 계속해서 돈을 풀고 저금리를 유지하는 소위 비둘기파적인 기조를 이어갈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이건 달러 약세를 의미하고 금과 은에게는 최고의 시나리오였죠. 하지만 통화 매파로 아주 유명한 케빈 워시의 등장은 이 모든 기대를 한순간에 뒤집어 버린 겁니다. 이 해변가 집 비유가 당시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히게 설명해 줍니다. 투자자들은 약한 달러와 무제한적인 돈풀기에 베팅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워시의 등장은 마치 정부가 "이제 걱정 마세요. 거대한 방파제를 세워줄게요." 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베팅을 완전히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는 것과 같았죠. 결과는요? 당연히 즉각적인 패닉 셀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불길은 귀금속 시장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공포는 마치 바이러스처럼 다른 시장으로 아주 빠르게 번져나갔어요. 은시장에서 시작된 매도세는 바다를 건너 한국의 코스피, 그리고 미국의 나스닥 선물시장까지 덮쳤습니다. 귀금속 시장의 충격이 순식간에 전 세계 주식시장 전체를 뒤흔들어 버린 거죠.
미래에셋증권의 서상영 애널리스트가 그 메커니즘을 정확히 짚었는데요. 한마디로 이겁니다. 한 자산에서 마진콜을 당한 투자자들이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자산, 그러니까 주식이나 비트코인을 팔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게 바로 공포가 전염된 경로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 대폭락 이후에 귀금속 시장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 그냥 건전한 조정일까요? 아니면 기나긴 강세장의 끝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전문가들의 의견은 정말 극명하게 갈립니다. 한쪽에서는 이건 투기 거품을 걷어낸 건강한 조정일 뿐이다. 장기 상승의 근본적인 이유는 변하지 않았다 라고 주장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다. 연준의 정책 변화로 게임의 규칙이 바뀌었다. 이제 하락세의 시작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강세론자들은 UBS 같은 주요 은행들이 이 폭락 이후에도 오히려 금 목표 가격을 올렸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그들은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근본적인 상승 동력이 여전히 살아있다고 믿는 거죠.
반면에 회의적인 시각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들은 최근의 랠리가 펀더멘털보다는 그냥 투기적인 열풍, 그러니까 나만 뒤처질 수 없다는 식의 추격 매수 심리에 의해 주도됐다고 분석해요. 그런 거품이 꺼지는 건 당연한 수순이었다는 거죠.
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2026년의 대폭락은 더 큰 상승을 위한 일시적인 조정이었을까요? 아니면 한 시대의 끝을 알리는 신호였을까요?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단 한 사람의 이름이 전 세계 시장을 이렇게 흔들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서 있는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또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시장의 미래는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예측 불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